여러분 혹시 이런 의문을 가져보신 적 있으신가요? 같은 나이인데 왜 어떤 분은 90세가 되어도 정정하시고 어떤 분은 70대부터 기억을 잃어가실까요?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하버드 대학교와 서울대학교에서 수십 년간 연구한 놀라운 결과를 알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도 100세까지 맑은 정신으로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게 되실 거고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건강 상식이 아니에요. 세계 최고 수준의 연구진들이 수만 명을 30년 이상 추적 관찰한 결과거든요. 이 연구 결과를 알고 실천하신 분들과 모르고 지내신 분들 사이에는 정말 큰 차이가 났어요. 하버드 대학교에서는 1986년부터 지금까지 약 40년간 12만 명의 사람들을 계속 관찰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90세까지 치매 없이 건강하게 사신 분들을 따로 분석해 봤는데 정말 놀라운 공통점들을 발견했거든요. 서울대학교에서도 우리나라 노인 2만 명을 20년간 추적 조사했는데 똑같은 결과가 나왔어요. 치매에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에게는 분명한 공통점이 있더라는 거죠. 그 첫 번째 비밀은 바로 뇌 활동의 다양성이에요. 많은 분들이 치매 예방을 위해 숫자 계산이나 퍼즐만 하시는데 그것만으로는 부족해요. 뇌의 여러 부분을 골고루 사용해야 하거든요. 제가 만난 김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김할머니는 올해 89세이신데 아직도 새로운 요리법을 배우시고 손주들에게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우고 계세요. 하루는 요리를 하시고 하루는 책을 읽으시고 또 하루는 친구들과 화투를 치세요. 이렇게 다양한 활동을 하시는 덕분에 뇌의 여러 부분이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반면에 매일 똑같은 일만 반복하시는 분들은 뇌의 일부분만 사용하게 되어서 나머지 부분이 점점 퇴화해요. 마치 몸의 근육처럼 쓰지 않으면 약해지는 것과 같은 원리죠. 하버드 연구에서 발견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사회적 관계예요. 혼자 지내시는 분들보다 가족이나 친구들과 자주 만나고 대화하시는 분들이 치매에 걸릴 확률이 50% 이상 낮았어요. 박할아버지 경우를 보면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박할아버지는 5년 전 할머니를 먼저 보내시고 혼자 사시게 되었어요. 처음엔 우울하시고 말수도 줄어들었죠. 그런데 자녀분들이 걱정되어서 경로당에 나가시도록 권유했어요. 처음엔 어색해하시던 박할아버지도 점점 경로당 친구들과 친해지시고 바둑도 두시고 이야기도 나누시면서 예전의 활기를 되찾으셨어요. 그리고 지금은 경로당에서 가장 정정하신 분 중 한 분이 되셨죠. 사회적 관계가 중요한 이유는 대화할 때 뇌의 여러 부분이 동시에 활동하기 때문이에요. 상대방의 말을 듣고 이해하고 적절한 답변을 생각하고 표현하는 과정에서 뇌가 복합적으로 작동하거든요. 세 번째 중요한 요소는 바로 신체 활동이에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몸을 움직이기 어려워서 운동을 포기하시는데 이게 큰 실수예요.
적당한 신체 활동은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켜서 뇌 기능을 활성화시켜요. 서울대 연구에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는데요. 매일 30분 이상 걸으시는 분들이 거의 움직이지 않으시는 분들보다 치매 발생률이 40% 낮았어요. 꼭 격렬한 운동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산책이나 가벼운 체조만으로도 충분하거든요. 최 할머니는 75세부터 매일 아침 동네 한 바퀴 산책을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10분도 걷기 어려우셨는데 조금씩 늘려가시면서 지금은 30분씩 걸으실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산책하면서 이웃분들과 인사도 나누시고 계절의 변화도 관찰하시면서 뇌에 좋은 자극을 계속 주고 계세요. 네 번째 비밀은 바로 학습에 대한 열린 마음이에요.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것을 배우려는 의지가 있으신 분들이 훨씬 건강하게 사시더라고요. 정 할아버지는 70세에 컴퓨터를 배우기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마우스 잡는 것도 어려워하셨지만 포기하지 않으시고 천천히 배우셨죠. 지금은 인터넷으로 뉴스도 보시고 가족들과 메신저로 대화도 하세요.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과정에서 뇌가 계속 자극을 받아서 더욱 활성화된 거예요. 하버드 연구진들은 이런 분들을 슈퍼 에이저라고 부르더라고요. 나이는 많지만 뇌 기능은 젊은 사람 못지않게 활발한 분들을 말하는 거죠. 이런 분들의 뇌를 MRI로 촬영해보면 실제로 뇌의 위축이 거의 없고 활동량도 많았어요. 다섯 번째 중요한 요소는 스트레스 관리예요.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뇌에 독성 물질을 쌓이게 해서 치매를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우리 시니어 세대는 경제적 걱정이나 건강 문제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데 이를 잘 관리하는 게 중요해요. 명상이나 기도, 독서 같은 활동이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되어요. 이 할머니는 매일 아침 30분씩 명상을 하시는데 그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평온한 시간이라고 하세요. 마음이 안정되면 뇌도 안정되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여섯 번째는 규칙적인 수면이에요. 잠자는 동안 뇌에서는 하루 종일 쌓인 노폐물들을 청소해요. 특히 알츠하이머 치매의 원인이 되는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독성 단백질을 제거하는 작업이 수면 중에 일어나거든요. 하루 7시간 정도 푹 주무시는 게 좋아요. 너무 적게 자시거나 너무 많이 주무셔도 뇌 건강에 좋지 않아요. 그리고 낮잠은 30분 이내로 짧게 주무시는 게 밤잠에 방해가 되지 않아서 좋아요. 일곱 번째는 균형 잡힌 식사예요. 지중해식 식단이 치매 예방에 특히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생선, 견과류, 올리브오일, 채소, 과일을 충분히 드시고 가공식품이나 단 음식은 줄이시는 거죠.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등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2번에서 3번 드시면 뇌 건강에 도움이 되어요. 견과류도 하루 한 줌 정도 드시면 좋고요. 블루베리나 딸기 같은 베리류도 뇌에 좋은 항산화 성분이 많아요.
여덟 번째는 금연과 금주예요. 담배는 뇌혈관을 손상시켜서 혈관성 치매의 위험을 높여요. 술도 적당량은 괜찮다고 하지만 과도하면 뇌세포를 파괴할 수 있어요. 아홉 번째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이에요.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같은 질환들이 뇌혈관에 손상을 주어서 치매 위험을 높일 수 있거든요. 이런 질환들을 조기에 발견해서 잘 관리하시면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되어요. 마지막 10번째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이에요. 우울하거나 부정적인 생각이 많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해서 뇌 건강에 안 좋아요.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작은 일에도 기뻐하시는 분들이 더 건강하게 사시더라고요. 이런 10가지 요소들 중에서 어느 것 하나만 실천해도 도움이 되지만 여러 가지를 함께 실천하시면 효과가 배가 되어요. 하버드 연구에서 이 중 5가지 이상을 꾸준히 실천하신 분들은 치매 발생률이 일반인보다 70% 이상 낮았어요. 하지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세요. 한 번에 모든 걸 바꾸려고 하면 오히려 스트레스가 되거든요. 하나씩 천천히 생활 습관을 바꿔가시면 되어요. 예를 들어 이번 주에는 매일 10분씩 산책하기부터 시작해보세요. 익숙해지시면 다음 주에는 친구나 이웃과 대화하는 시간을 늘려보시고요. 그 다음 주에는 새로운 취미 하나를 시작해보시는 식으로 말이에요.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 하시고 그만두시면 효과가 없어요. 작더라도 매일 꾸준히 실천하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연구 결과를 보면 이런 생활 습관들은 나이가 들어서 시작해도 충분히 효과가 있어요. 70대에 시작하셔도 늦지 않다는 뜻이죠. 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유연하고 적응력이 뛰어나거든요. 치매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니에요. 예방할 수 있는 질환이에요. 여러분이 지금부터라도 올바른 생활 습관을 실천하신다면 90세 또는 100세까지도 맑은 정신으로 사실 수 있어요. 제가 만난 많은 어르신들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분은 95세 되신 강 할머니였어요. 이분은 매일 일기를 쓰시고 시를 읽으시고 손주들과 카톡으로 대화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항상 웃으시고 긍정적이세요. 강 할머니께서 하신 말씀이 기억에 남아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마음이 젊으면 뇌도 젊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맞는 말씀이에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매일 30분 산책하기, 친구와 전화로 안부 묻기, 새로운 요리법 배워보기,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낼 거예요. 그리고 혹시 벌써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걱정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단순한 건망증과 치매는 다르거든요.
열쇠를 어디 뒀는지 잊어버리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열쇠가 뭔지 모르는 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만약 걱정이 되신다면 가까운 병원에서 간단한 인지 기능 검사를 받아보세요. 조기에 발견하면 진행을 늦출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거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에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새로운 도전을 포기하거나 배움을 멈추면 안 돼요. 뇌는 평생 발달할 수 있는 기관이거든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실천하시면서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길 바라요. 여러분 모두 100세까지 맑은 정신으로 가족들과 함께 웃으며 지내실 수 있을 거예요. 세계 최고 수준의 연구진들이 수십 년간 연구한 결과를 바탕으로 말씀드린 거니까 믿고 실천해 보세요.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예요. 건강한 뇌, 건강한 노년을 위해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미래가 달라질 거예요.